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쟁입니다. 자, 지금 레어 뽑기를 들어가면은 봄의 사라만다를 이제 뽑을 수가 있죠. 이제 제가 봄의 사라만다를 꽤 좋아해요. 그래서 이제 이번 영상은 천벌에서 스페셜 스테이지 천벌에서 진격의 소용돌이 고난도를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여기 이제 제가 만개 사라만다를 갖고 왔어요. 만개 사라만다랑 그다음에 이제 초총 전대 긴레이저. 제가 얘가 지금 3단이나 됐죠. 굉장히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이제 볼도 고양이 스톤. 얘도 이제 한번 좀 연구 좀 하려고, 연습 좀 하려고 갖고 왔습니다. 자, 요렇게 요걸로 한번 클리어 해볼게요. 자, 진격의 천소용도, 이거 예전에 굉장히 어려웠던 스테이지죠. 이제 제가 예전 영상에서 아주 이제 굉장히 어려웠던 스테이지라고 제가 소개했던 적이 있었는데, 이제는 연습 삼아 하는 스테이지가 됐네요. 참 이런 날이 또 왔습니다. 자, 근데 지금 저 그 스톤 고양이에 대한 어떤 그 활용에 대해서 이제 여러 댓글이 있었는데, 저는 이제 그 잔상을 이용을 해서 적보스한테 그 헛방을 유도하는, 그런 이제 전략이 또 좋다고 이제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네요. 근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공격력이 한 4700 정도 되니까 그것도 좀 쓸만하지 않을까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그것보다는 잔상을 이용한 어떤 라인 이제 유지가 좋다. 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근데 가서 부딪지 못하네. 자, 사라만다. 사라만다가 라인 유지하는데 진짜 좋습니다. 사라만다 라인 유지하는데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자, 날리죠? 사라만다가. 좋아요. 사라만다가 4초, 4초, 4점 몇 초마다 한 번씩 이제 공격이 들어가요. 또 날리죠? 좋아요. 자, 긴레이저입니다. 긴레이저. 사라만다가 꽤 괜찮은 캐릭터예요. 좋아요. 야, 이거 긴레이저랑 사라만다 조합이, 무시무시하네요. 자, 이거 혼신의 일격입니다. 혼신의 일격.
자, 김레이저가 좋아요. 자, 이렇게 사라만다가 있으면은 라인, 천사 나왔을 때 라인 유지하는 게 아주 좋습니다. 딱히 이제 천사 매직캐가 없으신 분들은 괜찮아요. 이렇게 사라만다. 라인 유지하는 거 좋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천사 사이클론 나왔을 때 꼭 가져갑니다. 만개 사라만다. 좋은 캐릭터예요. 아주 강력한 캐릭터는 아닌데 그래도 아주 쓸모가 있죠. 100% 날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스터 뽑기 하는데 요 뽑으신 분들은 이제 축하드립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